한국? 그저 미군이 지켜주는 후진국 아닙니까? 적어도 제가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미국 육군 대령 브란슨입니다. 웨스트포인트를 졸업하고 이라크, 독일을 거쳐 펜타곤에서 근무하면서 저는 늘 자부심이 넘쳤습니다. 미군은 세계 최강이고 다른 나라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믿었으니까요. 특히 한국은 우리 미군이 없었다면 공산화됐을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2020년 여름 인사과장 앤더슨 중령이 제 사무실로 찾아왔습니다. 브란슨, 자네가 캠프 험프리스로 가게 됐네. 저는 그 자리에서 강하게 거절했습니다. 앤더슨 중령님, 제가 왜 한국 같은 곳에 가야 합니까? 저는 영국이나 독일 같은 선진국 근무를 기대했습니다. 앤더슨은 제 반응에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자네 한국에 대해 잘 모르는군. 하지만 당시에 저는 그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죠. IMF 외환위기 때 금 모으기 운동하던 나라, 북한의 위협에 늘 시달리는 불안한 나라. 그게 제가 알던 한국의 전부였으니까요. 같은 팀의 로버트 소령은 제 한국 발령 소식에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브란슨, 당신이라면 NATO 사령부나 갔을 텐데 말이야. 맞습니다. 제 경력이라면 유럽이나 중동의 중요 보직을 맡아야 하는데 왜 하필 한국인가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집에서 아내 캐롤에게 발령 소식을 전했을 때는 더 큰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여보, 당신이 한국에 간다고요? 거긴 정말 안전한가요? 북한이 미사일 쏘는 그 나라 맞죠? 12살 딸 에밀리는 울음을 터뜨렸고 15살 아들 제이슨은 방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발령 소식이 공식화되자 저는 어쩔 수 없이 한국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찾은 자료들은 대부분 6.25 전쟁 시기의 참상이나 북한과의 군사적 긴장에 관한 것뿐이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나 K-팝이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건 그저 문화 수출 정도로만 여겼죠. 출국을 2주 앞두고 우연히 한국 근무를 마치고 돌아온 해리스 소령을 만났습니다. 브란슨, 축하하네. 그의 말에 저는 비꼬는 투로 대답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그런데 해리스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브란슨, 내가 한국에서 배운 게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우리가 알던 그 한국이 아니야. 이제는 우리가 배워야 할 게 더 많은 나라라고. 저는 그의 말을 허풍으로 들었습니다. 미국이 한국에서 배울 게 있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짐을 싸면서도 저는 계속 불만이었습니다. 아내는 매일 밤 한국의 치안과 교육 문제를 걱정했고 아이들은 여전히 저를 원망하는 듯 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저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3년만 견디자. 그저 명령이니까 따르는 거야. 하지만 그때의 제 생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저는 오히려 한국을 떠나기 싫어하는 제 자신을 발견했으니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가 한국에 처음 발을 디딘 건 2020년 8월의 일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여전히 의구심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첫 순간부터 제 예상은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터미널에 들어서자마자 깨끗하고 현대적인 시설에 놀랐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는 최첨단 생체인식 시스템이 신속하게 처리를 해주었죠. 이게 정말 아시아의 개발도상국인가? 처음으로 제 고정관념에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캠프 험프리스로 가는 길 제 옆자리에는 마이크 윌슨 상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대령님 처음 오셨죠? 험프리스는 정말 대단한 곳입니다. 저는 그의 말을 그저 의례적인 인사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차창 밖으로 보이는 광경은 제 생각을 다시 한번 뒤흔들었습니다. 8차선 고속도로를 달리는 현대와 기아의 최신형 자동차들, 도로 양옆으로 늘어선 첨단 아파트 단지들, 그리고 삼성과 LG의 거대한 전광판이 펼쳐진 도시 풍경. 이게 내가 알던 한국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캠프 험프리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저녁이었습니다. 기지 정문에서 처음 만난 한국군 헌병은 완벽한 영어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환영합니다. 저희가 숙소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저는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지 내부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었습니다. 이곳이 미군 최대 해외 기지라는 게 이해가 되네요. 윌슨 상사가 제 감탄을 듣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직 보신 게 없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사무실로 찾아온 김준호 대령은 제 선입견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미국 육군사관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하버드에서 석사학위까지 받은 엘리트 장교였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앞으로 우리가 함께할 연합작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김 대령의 브리핑은 완벽했습니다. 그가 설명하는 한미연합 전략은 제가 펜타곤에서 보아온 어떤 전략보다도 치밀하고 현대적이었죠. 이런 수준의 작전 계획을 한국군이 주도했다고요? 저도 모르게 놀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김 대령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우리는 이제 단순한 동맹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배우는 진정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그의 말에는 자부심이 묻어났지만 오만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첫 주말 가족들이 도착했을 때 저는 또 다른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기지 내 숙소는 미국의 어느 고급 주택단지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여보, 이곳이 정말 우리가 걱정하던 그 한국인가요? 아내 캐롤의 눈에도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아이들의 반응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제이슨은 기지 내 체육관에서 한국 청소년들과 농구를 하며 금세 친해졌고, 에밀리는 기지 근처 쇼핑몰의 화려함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아빠, 여기 너무 멋있어요. 미국보다 더 현대적인 것 같아요. 저는 첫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제 고정관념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안전한 거리, 초고속 인터넷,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디지털 결제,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시설. 이것이 제가 후진국이라고 생각했던 한국의 현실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준호 대령과 저녁 식사를 하면서 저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김 대령, 제가 한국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네요. 이곳에서의 첫 한 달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깨달음의 시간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만든 무기를 미군이 사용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것이 제가 처음 K-9 자주포를 봤을 때 한 말입니다. 30년 가까이 미군에서 복무하면서 저는 미국산이 아닌 무기는 신뢰할 수 없다고 굳게 믿어왔습니다. 그날은 캠프 험프리스 부임 후 첫 번째 한미연합훈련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김준호 대령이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K-9 자주포를 보면서도 저는 속으로 비웃고 있었죠. 아무리 좋아도 미국산 M109에는 못 미치겠지. 하지만 실제 사격 훈련이 시작되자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K-9의 성능은 제가 알던 어떤 자주포보다 뛰어났습니다. 발사 속도, 정확도, 기동성. 모든 면에서 최고 수준이었죠. 이게 정말 한국에서 만든 겁니까? 제 물음에 김 대령은 자부심 넘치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K-9은 호주, 노르웨이, 에스토니아까지 수출되고 있죠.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스미스 중령이 저를 한쪽으로 불렀습니다. 브란슨, 당신도 이제 알게 될 거야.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대단한 나라라는 걸. 하지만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다음 날 한국군 지휘통제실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최첨단 디지털 시스템으로 가득한 통제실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한국이 자체 개발했다고요? 제 의심 어린 질문에 박민수 소령이 차분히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우리나라는 이제 인공지능 기반의 전장관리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이버전 대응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죠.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경보음이 울리며 스크린에 빨간 점들이 나타났습니다. 북한의 미상 비행체 접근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지만 한국군의 대응은 완벽했습니다. 레이더 추적부터 대응 태세 전환까지 모든 과정이 신속하고 정확했죠. 놀라우시죠? 김준호 대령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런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미군의 보호를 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이 지역의 평화를 지키는 동반자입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를, 한국을 미국의 도움이 필요한 약소국으로만 여겼던 제 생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날 본 것이 시작에 불과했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저는 한국의 놀라운 군사력을 하나씩 발견하게 됩니다. KF-21 전투기, K2 전차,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군사 위성까지. 제 편견이 완전히 깨진 것은 다음 주에 있었던 사이버전 훈련에서였습니다. 한국군의 사이버 대응 능력은 미군을 능가했고 그들의 전술은 우리가 배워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제서야 스미스 중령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우리의 보호가 필요한 나라가 아닙니다. 저는 그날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더 많은 나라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정한 놀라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으니까요. 한미연합훈련이 시작된 지 한 달째였습니다. 여전히 저는 한국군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동맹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처음으로 제 생각이 흔들린 건 작은 에피소드에서였습니다. 훈련 중 우리 부대의 통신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군 기술자들이 고치려 했지만 쉽지 않았죠. 그때 한국군 기술팀이 도움을 제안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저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 기술팀은 놀라운 솔루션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이 개발한 신형 통신 시스템은 우리 것보다 훨씬 안정적이었죠. 이건 정말. 그러던 어느 날 북한의 예상치 못한 미사일 발사 도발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긴장한 순간 한국군의 대응은 완벽했습니다. 김준호 대령의 지휘 아래 레이더 추적부터 대응 태세 전환까지 모든 것이 교과서처럼 이루어졌습니다. 놀라우시죠? 옆에 있던 박민수 소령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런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것이니까요. 점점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군이 자체 개발한 K2 전차의 성능은 미군의 M1 에이브럼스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았습니다.
KF-21 전투기 개발 현장을 방문했을 때는 미국의 항공 기술자들도 감탄했죠. 하지만 가장 큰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사이버전 합동훈련에서 한국군 팀이 미군 팀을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이건 예상치 못했네요. 한국군의 사이버 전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그날 밤 김준호 대령과 늦은 저녁을 함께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한국군이 아닙니다. 6.25 전쟁 때처럼 도움만 받는 군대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김 대령의 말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그것은 오만함이 아닌 수십 년간의 노력으로 이룩한 성과에 대한 자연스러운 자부심이었죠. 다음 날 아침 제 사무실에서 과거의 한미연합훈련 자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10년 전, 20년 전. 그들은 단순히 미군의 작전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전술과 기술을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한국군은 더 이상 우리의 보호가 필요한 동맹이 아니라 함께 발전하는 진정한 파트너군요. 김 대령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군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도움이 필요한 동맹이 아닌 배울 점이 많은 파트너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군사 분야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제 눈앞에는 더 놀라운 한국의 모습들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우리가 세계 최강대국 아니었나? 이 말은 제가 한국에서의 첫 한 달을 보내고 일기장에 적은 문장입니다. 미국에서는 당연했던 것들이 한국에서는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이 차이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뉴욕에서 살 때는 밤길이 무서워 아이들의 학교 시간에 맞춰 반드시 마중을 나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제 아이들은 밤 10시가 넘어도 친구들과 놀다 귀가합니다. 처음엔 불안했지만 이제는 당연한 일이 되었죠. 여보, 미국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12살 딸 에밀리가 지하철에 가방을 두고 내렸는데 다음날 그대로 돌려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뉴욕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말이죠. 의료 시스템의 차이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간단한 검진도 보험 처리에 몇 시간이 걸리고 전문의 진료는 예약부터 몇 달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대형 병원은 당일 진료, 당일 검사, 당일 처방이 가능했습니다. 미국은 정말 의료 선진국이 맞나? 15살 아들 제이슨이 맹장염으로 수술을 받은 후 저는 심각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미국이었다면 수술비로 최소 2만 달러는 나왔을 텐데 한국에서는 그 10분의 1도 들지 않았으니까요. 교통 시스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뉴욕의 지하철은 늘 지연되고 불편했지만 서울의 지하철은 마치 스위스 시계처럼 정확했습니다.
더구나 한국의 KTX를 타보고 나니 미국의 암트랙은 구식 기차처럼 느껴졌습니다. 브란슨, 이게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이야. 같은 부대의 스미스 중령이 말했습니다. 그는 이미 두 번째 한국 근무였기에 저보다 먼저 이 차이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특히 디지털 생활의 차이는 컸습니다. 미국에서는 현금이나 카드를 들고 다녀야 했지만 한국에서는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됐습니다. 심지어 70대 노인들도 스마트폰으로 택시를 부르고 음식을 주문하는 걸 보며 실리콘밸리가 있는 우리나라가 오히려 뒤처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말마다 찾는 재래시장에서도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뉴욕의 홀푸드 마켓은 웰빙을 내세워 비싼 가격을 받았지만 한국의 시장은 더 신선한 식재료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했죠. 여보, 우리가 정말 선진국 맞아요? 어느 날 아내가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한국의 편의점에서 택배를 보내고 은행 업무를 보고 심지어 공과금까지 해결하는 걸 보고 나서였죠. 미국의 우체국에서 1시간씩 줄 서던 기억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이제는 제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자부심은 어느새 부끄러움으로 바뀌었고 오히려 한국에서 배워야 할 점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자랑하던 아메리칸 드림이 여기 한국에서는 이미 현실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이제 알겠습니다. 김준호 대령과 전역을 하며 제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너무 모르고 있었어요. 아니, 어쩌면 알려고 하지 않았는지도 모르겠네요. 이제 저는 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두렵습니다. 이곳에서의 편리하고 안전한 삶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삼성? 그저 일본 기업들을 따라하는 회사 아닙니까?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김준호 대령에게 했던 말입니다. 당시 저는 아시아의 기술은 모두 일본이 선도한다고 굳게 믿고 있었죠. 한국 기업들은 그저 값싼 모방품을 만드는 곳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대령이 저를 한 장소로 초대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오늘은 제가 특별한 곳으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차를 타고 도착한 곳은 삼성전자 수원사업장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의례적인 견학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구소에 들어서는 순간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마치 SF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이건 인공지능 반도체 연구실에서 저도 모르게 나온 말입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도 보지 못한 최첨단 기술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기술의 대부분이 한국의 독자적인 개발이라는 점이었죠. 브란슨 대령님, 이제 아시겠죠? 김 대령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따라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는 세계가 우리를 따라오려 노력하고 있죠. 다음 날은 현대자동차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부터 수소연료전지까지 그들의 기술력은 테슬라나 GM도 넘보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이런 기술을 갖고 있나요? 저의 질문에 현대연구원은 겸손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LG의 배터리 기술이었습니다. 애플도 테슬라도 우리 배터리 없이는 제품을 만들 수 없습니다. 연구소장의 말에 처음에는 반박하려 했지만 곧 그 말이 사실임을 깨달았습니다. 한 달간의 기업 방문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김 대령이 물었습니다. 이제 한국의 기술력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한참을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부끄럽네요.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 아이폰 다음에는 갤럭시로 바꾸는 게 어떨까요? 아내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미 그럴 생각이었어요. 여기 친구들 보니까 갤럭시가 훨씬 좋더라고요. 이제 저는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일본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많은 분야에서 일본을 앞지르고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기술 강국이었죠. 그리고 이런 발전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우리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건 우리 국민의 열정 덕분입니다. 김 대령의 이 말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을 발전시킨 것이 아니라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끈기와 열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보이는 화려한 전광판들이 자랑스럽게 느껴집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단순한 디스플레이가 아닌 한국의 끝없는 도전 정신과 성취의 상징으로 보이니까요. 브란슨 대령님, 펜타곤에서 귀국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인사과 소속 윌슨 소령의 이 한마디가 저의 모든 일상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의 3년이 마치 꿈처럼 지나갔는데 이제 그 꿈에서 깨어나야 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이제 와서 어떻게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김준호 대령과 저녁을 하며 한 이 말에 김 대령은 깊은 이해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는 제가 한국에 적응하는 동안 가장 큰 조력자였습니다. 처음엔 그저 동료 군인이었지만 이제는 제 인생의 중요한 멘토가 되었죠. 한편 스미스 중령은 제 고민을 듣고 놀라워했습니다.
브란슨, 당신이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네요. 처음엔 한국을 무시하더니. 그의 말에는 비꼼이 아닌 저를 이해하는 동료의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반면 앤더슨 중령은 달랐습니다. 펜타곤에서 화상회의로 그를 만났을 때 그의 태도는 여전히 오만했습니다. 자네도 이제 한국병에 걸린 건가? 그들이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그의 말을 들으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3년 전에 저의 모습이 바로 저런 앤더슨 중령 같았다는 것을요. 한국을 알지도 못하면서 무시하고 미국만이 최고라 믿었던 그때의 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여보, 우리 이대로 미국으로 돌아가야 할까요? 아내 캐롤의 이 질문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한국 생활을 가장 걱정했던 그녀가 이제는 오히려 미국행을 망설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반응은 더 극적이었습니다. 에밀리는 울면서 한국 학교 친구들과 헤어지기 싫다고 했고, 제이슨은 자신의 꿈이 한국의 IT 기업에서 일하는 것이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민수 소령이 흥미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사실 한국에서 군사자문관으로 일할 기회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가요? 그의 말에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가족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가 정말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아내는 잠시 생각하더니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도 알잖아요. 우리 가족이 언제 이렇게 행복했었나요? 미국에서는 늘 불안하고 바쁘기만 했는데 여기서는 진정한 삶의 여유를 찾았잖아요. 이제 저는 결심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 잠시 필요한 절차를 마무리한 뒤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충동이 아닙니다. 3년간의 경험이 만들어낸 확신입니다. 김준호 대령은 제 결정을 듣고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이제 정말 한국을 이해하시는군요. 우리나라가 당신 같은 분을 환영할 것입니다. 앤더슨 중령은 여전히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의 편견이 안타깝게만 느껴집니다. 언젠가 그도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한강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찾은 것은 단순한 생활의 편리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가치관이자 더 나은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브란슨 대령님, 이제 진정한 한국인이 되시는 거네요. 박민수 소령의 이 말에 저는 더 이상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일 수 있었습니다. 2023년 겨울 워싱턴 D.의 펜타곤 사무실에서 저는 마지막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한미 동맹의 미래 전망이라는 제목의 이 보고서는 제가 한국에서 보낸 3년을 정리하는 작업이기도 했습니다. 보고서를 쓰면서 자연스럽게 3년 전이 떠올랐습니다. 한국행 발령에 실망했던 제 모습, 아내와 아이들의 걱정 어린 표정들, 그리고 한국을 미국의 보호가 필요한 작은 나라로만 여겼던 제 편견까지. 지금 생각하면 부끄러운 기억들입니다. 브란슨, 보고서는 다 썼나? 앤더슨 중령이 제 사무실을 들여다보며 물었습니다. 거의 다 끝냈습니다만. 중령님, 제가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는 소식 들으셨죠? 앤더슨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자네가 미쳤나? 세계 최강국인 미국을 두고 왜? 그의 반응은 3년 전 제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중령님, 미국이 최고라는 건 우리의 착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삶의 질에서는 한국이 우리를 앞서가고 있어요. 안전한 거리, 최고의 의료 시스템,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까지. 제 말을 듣던 앤더슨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그래도 자네는 미군 대령 아닌가? 여기서의 지위와 권위를 포기하고 싶나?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중령님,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건 그런 거칠애가 아닙니다. 거기서 저는 진정한 선진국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GDP나 군사력만이 전부가 아니었죠. 보고서의 마지막 문단을 쓰면서 저는 제 결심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은 단순한 도전이 아닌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선택이었습니다. 여보, 이제 정말 한국으로 가는 거예요? 아내가 설렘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이들도 한국행을 기다리며 들떠 있었죠. 제이슨은 이미 삼성전자 인턴십을 꿈꾸고 있었고 에밀리는 K-팝 댄스 학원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밤 해리스 소령이 찾아왔습니다. 브란슨, 부럽네. 그의 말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때가 되면 내가 한국 생활을 도와줄 테니. 한국은 제게 단순한 근무지가 아닌 제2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미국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진정한 행복과 안정을 찾았으니까요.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를 이끄는 진정한 선진국입니다. 이것이 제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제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평택 주한미군 미국 육군 대령 비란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때 미국의 도움이 필요했던 작은 나라가 이제는 미국 육군 대령의 마음마저 사로잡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브란슨 대령의 이야기를 보면서 한국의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주변에 아직도 한국을 과거에 머물러 있는 나라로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통해 현재의 대한민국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많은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진진한 한국의 모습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큰 울림이 됩니다.